자, 섬도 선수의 간단한 콤보예요. 간단한 콤보인데 이게 제일 기본입니다. 자, 폭주마법진 발동. 폭주마법진 효과로 알레이스터 서치. 그리고 호네피트 발동해서 토큰 나오고 호네피트를 카가리로 변신. 카가리 효과로 호네피트 서치. 그리고 알레이스터 일반 소환하고 효과로 소환마술 서치. 그 후에 두 개 먹고 폭주소환사 알레이스터 소환. 그리고 호네피트 발동해서 토큰 미리 깔아놓고요. 소환마술 발동. 알레이스터랑 카가리 제외. 그리고 푸르가트리오 소환. 푸르가트리오 소환 시 알레이스터 효과로 패를 하나 버리고 법의 성전이나 소환마술 들고 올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소환마술 말고 법의 성전 들고 와주고요. 그리고 호네피트를 하야테로 변신해 줍시다. 네, 그리고 바로 battle phase 들어갔다고 치면 이 상황에서 하야테가 소환된 후에 묘지에 있는 소환마술 효과로 소환마술을 대거 돌리고 알레이스터를 패로 들고 와줍시다. 들고 와주고 battle phase를 들어가고, 그리고 폭주소환사 알레이스터를 때리면 천팔백 데미지, 푸르가트리오 이천삼백을 때리면 사천백 데미지, 하야테로 때리면 오천육백 데미지. 그럼 이천사백이 남죠? 그러면 법의 성전을 발동해서 푸르가트리오를 먹고 메르카바가 나와서 공격 선언을 하면 이천오백 데미지로 총 팔천백 데미지로 one turn kill이 나와요. 근데 알레이스터도 패에 있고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더 있으면 푸르가트리오로 데미지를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충분히 one turn kill은 쉽게 납니다. 네, one turn kill은 쉽게 나기 때문에 괜히 후공 원탑 덱이 아니에요. 네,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상황 따라서 하야테가 없이 그냥 이 상황에 라이딘 이쪽에 나와도 되고 뭐 이런 플레이는 유동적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라이딘이 나오기 쉽게 하려면 아까 카가리에서 하야테로 변신 후에 네, 그리고 폭주소환사 알레이스터를 꺼내야 되겠죠? 그래야 묘지에 하야테가 생기니까. 네, 그런 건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콤보를 보여드리자면 선턴에 희생양을 잡고 있을 때 세트를 하고 엔드를 했잖아요. 그리고 end phase 희생양을 발동하고 토큰이 네 개 나와요. 토큰이 네 개 나오고 드로우를 폭주마법진을 했을 때 폭주마법진 발동해주고 효과로 알레이스터 서치해주고, 그리고 한 개를 링크리보로 변신해주고요. 알레이스터 일반 소환해서 효과로 소환마술 두고 와주고요. 네, 그리고 알레이스터랑 토큰 먹고 피닉스, 네, 피닉스 소환해서 피닉스 효과로 코스트 버리고 한 개 파괴하고 그리고 한 개 드로우 해주고요. 네, 그 후에 링크리보랑 토큰 먹고 폭주소환사 알레이스터 나와줍시다. 네, 폭주소환사 알레이스터 나와주고 피닉스랑 토큰 먹고 유니콘, 네, 유니콘 나와주고요. 유니콘 효과로 뭐 패 버리고 한 장 돌려도 되고요. 네, 하기 싫으시면 그냥 여기서 소환마술 바로 발동해서 피닉스랑 알레이스터 네, 제외하고 푸르가트리오 소환해주고요. 소환 성공 시에 폭주알레 효과로 패코스 하나 버리고 덱에서 법의 성전 들고 와주고요. 그리고 묘지에 있는 소환마술 효과로 알레이스터 패로 넣으면서 네, 덱에 넣어주고요. 바로 배틀 들어가서 폭주 소환 알레이스터로 때리면 천팔백 데미지, 유니콘으로 때리면 사천 데미지, 푸르가트리오로 때리면 육천삼백 데미지, 그리고 법의 성전으로 메르카바나 라이딘 둘 중 하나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나와도 팔천 딜 넘죠? 근데 뭐 혹시나 데미지 더 넣어야 되면 패 알레이스터도 있으니까 천 데미지까지 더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희생양도 넣어봤습니다. 네, 희생양이 있으면 좀 넉넉하게 견제하면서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게 너무 좋았고 그래서 제가 희생양을 쓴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패에 따라서 상황 따라 다르긴 한데 기본적인 빌드는 폭주소환사 알레이스가 나온 후에 융합 두세 번을 해서 킬을 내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 또 팁을 하나 드리자면 폭주마법진이 있을 경우에 제가 융합 소환 성공했을 경우 예, 그 타이밍에는 상대는 마법 함정 효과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어요. 근데 그 상황에 저는 알레이스터 효과가 발동되거든요. 여기에 핸드 트랩을 던질 수도 있는데 폭주마법진이 있으면 이 효과에 대해서 체인이 안 걸리기 때문에 그냥 핸드 트랩 다 피하면서 돌파할 수 있어요. 예, 그거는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짜잘한 효과들도 확실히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소환 섬도를 상대할 때도 미리미리 핸드 트랩을 걸어놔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거 보면서 대처하는 플레이도 할 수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좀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